안녕하십니까? 일산 푸른경매입니다. 일산서구 대화동 도시지역과 가장 인접한 대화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해냄스토리 단지형 빌라 경매 물건 소개해 보겠습니다. 감정가 대비 반 가격까지 떨어진 물건이고요. 최저가 1억 4,700만원 선의 경매가 진행이 되고요. 실면적 22평으로 아파트 30평대 내부 구조와 견줄 수 있는 빌라입니다. 6개 동 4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2017년 1월에 준공이 된 입주 9년차 빌라 단지입니다. 대화마을 내 다양한 빌라 단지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선호도가 높은 해냄스토리 빌라 경매 물건이고요. 대화동 대화마을은 자유로 234 IC와 제2자유로 벚꽃 IC를 가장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지역이고요. 인근에는 GTX A노선 킨텍스역과 킨텍스 제3전시장, 일산 테크노밸리, JDS 경제자유구역 등 주변에 각종 개발 호재 등이 있기 때문에 유입인구가 증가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2024 타경 83277 사건입니다. 일산서구 대화동 1500-1번지 해냄스토리 4동 2층에 위치한 경매 물건이고요. 총 4층 건물로 내부에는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채권자는 주택도시보증공사, 소유자는 이땡땡인데요. 채권자가 주택도시보증공사인 빌라 경매 물건은 기존에 있는 세입자가 전세보증보험에 가입해서 보증금을 변제를 받고 이사를 나간 경매 물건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 이후에 채권을 인수받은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소유자 이땡땡을 상대로 채권을 변제받기 위해 강제 경매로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자, 감정가격은 3억 100만 원에 작년 10월에 감정평가된 가격이고요. 최저 가격은 감정가 대비 두 번이나 유찰돼서 반 가격인 1억 4,749만 원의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자, 해냄스토리 단지 내 실면적 22.5평 2층 정도의 빌라의 적정한 매매 가격선은 2억 4천선 정도로 평가됩니다. 최저 가격은 매매 가격 대비 금액적인 메리트는 충분하고요. 자, 본 경매 물건 우리가 입찰에 참여한다면 1억 7천 이상의 가격으로 입찰에 참여해야 경쟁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고양법원에서 11월 12일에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빌라 내부는 유럽풍 스타일의 깔끔한 옵션과 고급 자재를 사용해서 주변에 30년 이상 된 아파트 단지보다 훨씬 깔끔한 내부 구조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자, 방 3개, 욕실 2개, 계단식 구조에 거실과 안방이 넓게 배치가 되어 있고 작은 방에도 발코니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대화마을 내 상업시설과 학군이 잘 조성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젊은 신혼부부와 초중고등학교 자녀를 둔 가족에게도 적합한 2억대 빌라 경매 물건입니다. 자, 빌라는 경매로 구입하셔야 안전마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 무주택자가 경매로 낙찰 후 향후 2년 이상 거주 또는 보유한 후에 매도할 경우에 양도 차익에 대한 양도소득세는 비과세 조건이고요. 그 시점에 매매 시세로만 매매하더라도 전혀 손색이 없는 해냄스토리 빌라 경매 물건입니다. 2025년 11월 고양 파주 지역의 실입주 물건으로 적합한 1, 2억대 빌라 경매 물건은 다양한 사건들이 진행이 됩니다. 관심 있는 지역의 경매 물건 궁금하시다면 일산 푸른경매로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